아니 바람 바람 하니까 제주도 유명한 게 뭐야? 돌바람 여자잖아요. 우리가 지금 그 유명한 바람을 지금 맞고 있다고요.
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족욕 카페.
와, 전망 보소.
네, 여기 전망을 보면서 발이 따뜻하이, 따뜻하이. 여기 이제 주문 좀 먼저 하고 들어가요.
아, 네네네.
족욕을 하면 이제 심신이 좀 편안해지면서 따뜻하게 몸이 좀 풀리잖아요.
네. 음, 노골노골.
아까 좀 발랄하게 에이드를 마셨다면 이번에는 좀 따뜻한 차가 어떨지.
네.
그 제주도 그 감귤차라든지 뭐 한라봉차 이런 거 있죠.
아, 음, 싫어요.
어?
아니요. 한라봉차 먹을게요.
뭐 드실래요? 한라, 한번 드셔보실래요?
네. 네.
한라봉차 두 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앉으세요. 옛날 개그.
네. 어, 어머 세상에! 아, 진짜 올드해.
아, 죄송, 죄송합니다.
너무 올드해.
아, 죄송합니다.
기분 상했어요, 진짜.
죄송합니다. 아니, 임신 아직 안 했다고 하셔갖고, 예.
아,
여기 물 받아놓고 발 담고, 일단 양말 벗으시고, 발 담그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잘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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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딱, 딱자물 각이다.
예. 진짜 반신욕도 좋지만 반신욕만큼이나 좋은 게 족욕이잖아요.
아우, 조력이 예로부터 좋았지.
음, 오장육부가 다 연결되어 있는 게 발로 통하잖아요.
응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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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다 발로. 그리고 물 안에 발 담그고 있으면 발 좀 예뻐 보이는 거 알아요?
아, 그런가요?
네, 이거 아로마 입욕제예요.
네.
네. 어, 거품 목욕,
어.
족욕은 따뜻한 물에 한 2, 30분 하시는 게 좋아요.
거품 목욕.
네.
알겠습니다. 혹시 그 이상하면 때 나와서 그런가요?
아니요. 혈액순환이 너무
아,
그 이상하시면은 욕조 치우기가 되게 힘드시대요.
네.
때국물 때문에. 어, 따뜻해.
나도다 좋다.
아, 맛있다.
음, 좋다. 음,
야, 이게 힐링 아니다.
음, 음,
너무 좋다.
음,
야, 여기 완전 잘 찾은 것 같아. 이거 끝이에요?
음,
이게 붓기 빼는데도 부종 관리하는데도 좋긴 좋은데, 이제 발을 따뜻하게 해주면 체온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
아, 음,
뭐 혈액순환에도 좋고, 일단 체온이 올라가면은 면역력이 좋아진대요.
네. 아.
응, 면역력에도 좋고. 까먹었어요!
이거 웃긴데, 이게 웃긴데? 난 이게 너무 재밌는데?
까먹었어요!
이거 살려주시면 안 돼요?
사장님! 아까 내가 아는 척 하려고 다 외웠는데 까먹었어요.
그리고 나머지 한 가지를 제가 보고 왔어요.
그냥 대본 갖다 놓고 읽어도 돼요. 어차피 본인이 한 거라고 믿지 않았어요.
아우. 기가 막히게 편집해서 나갈 거예요. 진짜 똑똑하게.
아하.
한 가지는 그 노폐물, 노폐물 배출을 도와준다.
노폐물. 아.
네, 발로 이제 끝으로 이렇게 내보내는 거지.
아하. 그런 것도 있고, 또 뭐, 사실 뭐, 그 물리적으로도, 뭐 발에 묻은 그 때가 씻겨도 나가겠죠, 아무래도.
네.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예. 그래서 20분 이상, 20분 이상 불리지 말라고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.
때박사, 때박사. 20분 이상. 그쵸. 20분 이상 불리면 정말 때를 치우셔야 돼요, 사장님이.
음.
<laughs> 아니, 그리고 저는 뭐, 일단 건강에도 좋진, 좋긴 하지만, 기분이 좋잖아요.
네. 음.
그러니까 심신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맞아. 맞아요. 이제 마음이, 마음이 병이 만원, 만병의 근원이니까.
그쵸. 발연기를 잘해요.
발연기 잘하는, 아.
네, 발연기 위주로. 네, 어떻게, 어떻게, 얼마, 얼마 잘해요, 발연기? <laughs> 화로, 화로, 화로 연기를 하고 있으니까.
족같은 체질이라고 해도 될까요?
어, 족 같은 체질. 어. 발,
발나이 한 스무 살 정도?
두 번째 발가락 두 개.
기르고 있어요.
나 왜 이렇게 부, 부른 거야? 저는 목욕탕 가면 이게 너무 창피해요. 띵띵 불어요.
뭐가요?
손이랑 이런, 이런 것들이 짜글짜, 완전히 할머니처럼 짜글짜글짜글 불어요.
어, 네.
너무 창피해.
어,
헉, 난 족욕하러 남자랑 같이 오면 안 되겠다. 어.
거품으로 커버하시면 될 거예요.
네. 그러면은 이러고 있다가 족욕 끝났어요.
네.
먼저 나가. <laughs> 양말도 몰래 신어요. 먼저 나가. 아니야, 자기야, 발 씻어줄게. 줘봐!